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2년 8월 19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121편 1절에서 8절, 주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세상은 한없이 엄하고 우리는 한없이 약합니다. 약하고 부족한 자신만을 바라볼 때 우리는 마음이 좁아지고 두려움과 불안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러나 눈을 들어 하나님을 향할 때 다시 힘을 얻게 됩니다. 사람들이 여기서 저기서 도움을 얻고자 애쓰지만 진정한 도움은 산이나 성전이나 돈이나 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첫째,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사람은 권력기관이나 유력한 인사를 잘 안다면 그것으로 큰 힘이 되는 뜻이 여깁니다. 그러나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 큰 권능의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세상의 권력자들처럼 불의하지 않으십니다. 의로우십니다. 거룩하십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말씀으로 우주를 창조하신 권능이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천지를 주장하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우리 주님께 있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도와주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갑니다. 실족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실패와 낭패를 당해도 절망과 좌절의 길에 빠지지 않도록 위로와 새 힘을 주시고 다시 올바른 길로 걷도록 인도하십니다. 성공의 날 교만하여 지지고 타락의 길에 들어서지 않도록 지키십니다. 악한 세력에 지지 못하도록 보호하십니다. 셋째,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느라고 주무시지도 않으십니다. 인간들처럼 조는 일도 없습니다. 항상 깨어 우리를 지키시니 우리는 안심하고 잠도 자며 졸기도 합니다. 우리도 이제는 졸던 눈을 크게 뜨고 깨어 기도하며 맡은 바 주님의 양떼들을 잘 돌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편에서 그늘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멀리 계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우편에 계십니다. 우리를 그 그늘에 거하게 하시며 보호하심으로 모든 원수 마귀가 해칠 수 없게 하십니다. 심지어 낮에 해와 밤에 달마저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들을 건드릴 수 없게 하십니다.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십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권능의 하나님이시지만 그 자녀된 우리를 모든 삶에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돌보시고 자상하고 사랑스러운 우리의 아빠 아버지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십니다. 우리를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십니다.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십니다. 오늘의 말씀에 순종하기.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나의 아빠 아버지가 지키시고 도와주신다는 확신으로 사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